그리고 내 지금 풍운 총 10판도 안 했거든? 이 정도 만족한다. 아, 그럼 와우가 막판에 망해가고 있었던 게 내가 잘해서였네? 모든 의문이 해소되었다. 초심 찾을게. 아, 근데 나 원래 초심 찾으면 그 실력방송이라니까? 왜 아무도 안 믿어주지? 아니, 미친! 선발했어? 이거 뭐지? 그 화이팅. 아니, 왜 이렇게 안 되지? 아, 미치겠네. 싱글벙글 하하호호 밈줌 방송이에요. 전사 많이 사랑해주세요. 내가 인식 많이 올려줄게. 전사 인식은 나만 믿으라고.
큰일 났네.
전사는 틀렸어.
전사 틀렸다니.
큰일 났어.
꿈도 미래도 없습니까? 라데. 아, 미친! 아!
<laughs> Good.
봤죠?
이거
이게 전사지.
전사를 하는 사람 잘못이 아니야. 정말.
전사.
전사하면 다 이상해져요, 다들.
돌진이 사람을 미치게 만들어.
하다 보면.
밈줌님은 우리를 미치게 만들거든요.
<laughs> 좋은 의미지? 어차피 계속 뛸 거니까 쟤도 잡으라고? 아니야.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느낌으로 가야 돼. 쟤를 잡으면 우리 함락당한 느낌이란 말이야. 굴복할 수 없어.
블러드가 이게 문제예요.
빠르게, <laughs> 빠르게 다시, 빠르게 다시.
블러드가. 네.
우리 저거 잡을까?
네.
네, 잡죠.
잡자.
기분 전환으로 한마디 던지니까 뭔가 잡아야 될 것 같아요.
자존심이고 뭐고, 자존심이고 뭐고, 뭐 하나로,
우리가 이게 일렘이 제일 오래. 어?
뭐야, 이거? 뭐가 자꾸 와요?
자꾸 뭐가 자꾸 오는데요?
<laughs> 뭐가 자꾸 와요? 아니야, 우리 그래. 우리 원래 군자는 대로로 다닌다 그랬거든? 군자는 새길로 가지 않아. 그 새끼용 나오는 저런 새길 따위 가지 말고 큰 대로로 가자고.
조심하세요.
지금 따라잡아야 돼. 아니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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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태근님.
어이, 잠깐만.
전?
아니, 그게 아니라 지금 이게 여기 없는 쫄이 왔잖아요 지금.
뭐야? 그러게?
주변에 수정의 경로에 다 튀어왔는데 뭐?
뭐야?
아, 위에서 저건가 보다.
이게 에드가나? 별게 다 있네?
아, 금별님 애드난데 저거 맞나 보다.
금별님이 이거 밈주님 어림없이.
견제를 이렇게 한다고?
어림없지. <laughs>
블리자드랑 뭐 어떻게 내통하는 사이입니까? 나 선발, 나 선발.
계좌를 못했어.
아, 선발이 없다, 선발이 없다.
전발이 없어.
아이. 리치온이 뭐야? 아, 오케이. 리온 쓸게, 쓸게, 쓸게. 이런 게 있었네?
이런 게 있어.
<laughs> 나가 죽어주세요는 뭔데, 자식아. 뽁뽁뽁뽁뽁뽁뽁뽁뽁뽁뽁뽁뽁뽁뽁. 근데 나 이거 뭐지? 발구르기 100%야 피하고 있어. 이거 봐. 또. 로또 살 걸 그랬나? 이거 봐. 또 피했어. 봤어요? 어떡하지? 로또 살 걸. 또 피했어. 봤어? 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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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. 어? 뭐야? 태건이 왜? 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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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. 아니!
뭐야, 여기 왜 안 숨어져?
숨었는데? 이거 폰병인가 본데? <laughs> 아니, 진짜. 이거 벽이 가벽인가 봐요. 부실공사 보소.
아, 또 탱비딜이네. 아니 미친 왜 이래? 탱커님 이렇게 딜 좀 살살해요. 왜 이렇게 세? <laughs> 아니 진짜 왜 그러는 거예요?
탱비티를 어떻게
아니 미친 어떻게 나 지능무기다.
어? 똑똑한 풍운이시네요.
미안하다. 다르게 생각하면 지능 무기를 차고도 이렇게 세다는 거는 잘한다는 게 아닐까?
센 거 맞아요?
우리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 지능 무기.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아, 맞다. 무기는 그냥 바꿀 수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?
안 바뀌어요. 패치됐음.
아, 그래? 치사하다. 이런 걸 왜 패치하지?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는 건데? 지들은 실수 안 한대? 아니, 근데 왜 거리가 안 좁혀지지? 매 무리마다 내가 이겼던 것 같은데.
잘하시는데요?
뽁뽁뽁뽁뽁뽁뽁뽁뽁뽁뽁. 아니구나. 안 눌렸네? 내가 딜이 안 나온 이유를 알았다. <laughs> 누른 줄 알고 입딜하네.
나 어글 약해요, 진짜로. 그리고 내가 하던 버릇, 미쳤어!
뭐야?
그리고 내가
아니! 이거 리셋돼! 나가봐!
<laughs> 잘못 찍었어.
어우, 깜짝이야. 느슨해진 파티에 긴장감을 주기 위해 탱커님이 네임드한테 돌진 박았습니다. 그러면은 내일 돌 나온다는데?
그러면은 갈 수는 있네.
그러면 우리 집 여태까지 막 설레발 떨면서 그동안 즐거웠어요. 막 감동 모먼트 막 만들고 막 이랬는데 내일 돌 나옴. 마치 잘 가고 같은 버스 타고 가는 느낌. 우리가 벌써 만난 지 꽤 시간이 흘렀네요. 앞으로 1년, 10년, 100년, 1000년, 만년 동안 하하호호 즐겨봐요. 밈줌과 함께 놀아요. 뿅, 뿅.